안녕하세요. 승쌀티비 한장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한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세금이란 전세권을 우리 설정할 때 전세권자가 전세권 설정자, 그러니까 집주인한테 지급하는 금전을 전세금이라고 우리 합니다. 보통 이제 전세라는 것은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임차예요. 임차. 임대차의 경우에 임차를 말하는 건데, 부동산을 빌리는 사람이 전세금을 지급하고 또 부동산을 반납할 때 이 금액을 돌려받는 거, 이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전세금이죠. 두 번째, 전세금 반환 소송 절차란, 전세 계약이 끝나고 전세금을 제때 돌려받게 된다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만약에 전세 계약이 만료되었는데도 집주인이 그 보증금을 빼주지 못한다면은 그때 그 임대인을 상대로 해가지고 전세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판결을 받아서 그거를 집행 권한으로 삼아가지고 상대방 집주인 재산에 대해서, 쉽게 말하자면 그 집에 대해서 어떤 권리 행사, 경매 청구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전세금 반환 소송 절차를 밟으면 백 퍼센트 전세금을 받을 수 있는지 라는 질문인데, 전세 건물의 평가액이 전세금보다 높고 또 선순위권자이거나 다른 근저당권자가 없거나 또 임대인에게 다른 재산에 있는 등의 그런 상황이 되어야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은 내가 그 보증금을 갖고 있는데 그것보다 선순위 저당권자들이 다 있고 또 임대인에게 별다른 재산이 없으면 실질적으로 찾기 어려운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뭐 깡통 전세라든지 역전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무턱대고 주지 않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전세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하게 되면 어쨌든 집주인 입장에서는 심리적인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에요. 또 경매가 넘어가게 되면 유찰 이 되고 하게 되면은 이 경매 대상 목적물이 되는 그 집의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집주인 입장에서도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그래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그런 해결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만일에 이 집 자체에 선순위 저당권들이 많이 잡혀 있어 가지고 실행하더라도 여기서 어떻게 내 권리 행사, 보증금 회수를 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하면은 집주인의 여타의 재산, 예를 들어 계좌라든지 아니면 다른 채권이 있는 것을 알고 있다라면 그 채권에 대해서 가압류나 또 압류 절차들을 밟아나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는 사실은 애초에 보증금 관련해서는 예방 절차를 잘 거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증보험사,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허그라고 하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 이런 데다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때 그것을 반환에 대해서 보증해 줄 수 있는 그런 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애초에 들어가실 때 이 집의 근저당 설정 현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면밀하게 파악을 하고 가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계약서 쓸 때 만일에 계약서를 쓰고 난 다음에 보증금을 주고 난 다음에 그날에 바로 근저당을 설정한다든지 하게 되면 계약을 무효한다라는 그런 조항을 두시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전세권 설정 계약도 굉장히 중요한 계약이기 때문에 본인의 권리 확보를 위한 수단들을 잘 생각하셔서 전문가와 협의하셔서 계약을 작성을 하시고요. 만일에 어쨌든 역전세라든지 어떤 전체적인 그런 경제 상황의 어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전세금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셨, 생기셨다면은 전문가 소송, 가압류, 임차권 등기명령 이러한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가지고 꼭 권리구제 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